날씨 너무 좋다. 코로나십구가 어서 사라졌으면 좋겠다.
그러게 말이야.
근데 파이리, 기분도 우울한데 신나고 재밌는 곳에 가보자.
왜?
파이리, 널 닮은 친구들도 있대.
오, 그런 곳이 있다고? 궁금한데.
귀여운 파충류 친구들이 엄청 많은 곳이야.
근데 거기가 어디야?
렙타일 정글이야.
어디 있는 곳이야?
김해에 있고 공전철 김해대학역에서 내리면 된대.
오,
얼른 얼른 가보자. 뾰로롱. 걔네들은 도착하게 되었다.
우와, 신기한 동물들이 너무 많아.
그치? 책이랑 사진에서만 보던 동물들이 너무 많아.
어? 어? 근데 얘는 누구야?
이 아이는 렙타일 정글의 마스코트 모니터 안동이라고 해.
공룡처럼 생겼는데 완전 순둥순둥하고 멋있, 진짜 멋있다.
옆에 있는 이 아이는 호기심 대망 bearded, bearded dragon이래.
너무 귀엽게 생겼다. 호기.
그래서 인기가 아주 아주 많은 파충류래.
나도 키우고 싶다. 근데 날 닮은 파충류는 뭐야?
짜잔! Leopard gecko 도마뱀이야.
우와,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치? 색깔도 무늬도 다양해서 키우는 친구들이 아주 아주 많대.
파란색에 이쁜 얼굴에 진짜 날 닮은 것 같아.
Leopard gecko 도마뱀은 꼬리에 영양분을 저장해서 꼬리가 이렇게 통통한 걸 해.
나는 배 저장해서 내가 뚱뚱한 건가?
하하, 바보야. 그건 살이 찐 거고.
그럼 나는 뭐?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고 다른 날에 또 보자.
왜? 재밌는데 더 보고 싶어.
안 돼. 저기 무서운 멍멍이들이 오고 있어. 도망가야 해. 아, 도망가자! 후다닥.